빌립보서 삼 장에서 바울 형제님께서 말씀하신 부활에 이르려 한다고 하신 그 말씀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일 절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이 말씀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란 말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부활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바울 형제님은 여기서 왜 부활에 이르려고 노력한다고 말씀하실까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구원 얻었고 또 부활하지만 그들이 부활하여 모두 다 상을 얻는 것은 아니죠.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리라. 분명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상을 받지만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겨우 구원을 받고 상을 받지 못하고 해를 받습니다. 따라서 성경은 부활하여 상을 받는 그러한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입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살아서라는 이 말은 부활한 것을 얘기하죠. 부활하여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위 말씀에서 주님과 함께 천년왕국에서 다스릴 사람들이 부활한 것을 첫째 부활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셔서 휴거될 때 있게 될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상을 얻지 못하고 해를 입은 그리스도인이 있죠. 그 해를 입은 그리스도인들은 여기 주님과 함께 천년왕국을 다스리는 데는 동참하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열매를 맺지 못하여 해를 받은 그리스도인들도 같은 시기에 부활은 하지만 그들의 부활을 첫째 부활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성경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를 맺은 자들의 부활을 첫째 부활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